오늘 우리 서원대학교 교수님하고 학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교수님 소개부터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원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학과장 고선희 교수입니다. 여러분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자, 우리 이제 서원대학교 관심 있는 친구들도 되게 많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서원대학교만의 항공서비스과는 이런 장점이 있어요. 뭐 학과 자랑 있으면 한번 해보시죠.
몇 가지로 이렇게 나눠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교육 아닐까요? 그죠?
맞죠?
교육 부분이랑 그리고 산학 부분이랑 그죠? 실습 그리고 취업이 얼마나 될 것인지 그 취업 부분이랑 그리고 학생들의 학과 만족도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학과 만족도 이렇게 한번 나눠서 짧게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육 같은 경우에는 저희 서원대학교가 교육부에서 그 역량 진단 평가에서 최상위 등급을 받았어요. 그래서 자율개선대학이라고 최상위 등급을 받았고, 그 청주사범대학으로 굉장히 잘 알려져 있는데, 제가 이제 교육 부분에서 먼저 이렇게 말씀드리자면, 학생들이 처음 이렇게 들어왔을 때 저 영어 하나도 못하는데 앞으로 어떻게 해요? 이런 거 준비 안 된 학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준비 안 된 학생들 그대로 오시면 저희가 교과 과정상에 다 녹였습니다. 그래서 그냥 오셔도 처음에는 신발 사이즈조차도 안 되는 그런 영어 성적을 가지고 계신 친구들도 꽤 있습니다. 근데 걱정하지 마시고 오시면은 저희가 제도적으로 교과 프로그램 안에서 차곡차곡 스펙을 쌓을 수 있도록 저희가 다 준비를 해두었고요. 그리고 각종 자격증 같은 거요. 그 CPR이나 조주기능사나 바리스타나 스마트 자격증이나 여러 가지 자격증들을 취득할 수 있도록 중국어 마찬가지고요.
아,
그러니까 HSK도 이제 저희가 교과 과정상에 녹아 있고, 비교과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비교과 프로그램으로도 어학적인 부분은 winter school, summer school 이렇게 토익 집중 그런 프로그램을 지금 사실 코로나여서 못하고 있기는 합니다만 계속해서 저희가 집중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캐나다 교환학생 프로그램을 저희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Brock University, 토론토에서 한 1시간 반 정도 되는 거리에 있는 학교인데 교환학생으로 저희 학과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갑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는 학교가 제가 너무 많아서 열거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교환학생 프로그램도 있고, 봉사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그 동남아 쪽에 다채롭게 여러 가지 그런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캐나다 교환학생 같은 경우에는 서원대학교에서 3년을 다니고 이제 캐나다에서 교환학생이니까 1년을 다닐 수 있습니다. 그럼 3 플러스 1이죠.
어,
그래서 이렇게 갈 수도 있고 7 플러스 1이라고 해서 서원대학교에서 7학기를 다니고 한 학기는 그 다른 학교에서 캐나다에서 이렇게 그래서 실제로 항공서비스학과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갑니다.
캐나다. 우선적으로.
네, 네, 굉장히 많이 갑니다.
그러면 혹시 그 교환 학생을 가려면 내가 그 apply 할 때 어떤 조건들이 있어야 하나요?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그 학과 성적 있죠, 그죠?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지원한 학생들을 보면은 이번에도 두 명의 학생이 지원을 했습니다. 지원을 했는데 학과 성적 같은 경우에도 이제 포함이 되고 다른 어떤 봉사활동 같은 경우에도 포함이 되고 그런데 대부분의 학생들이 다 통과가 됐습니다.
음, 아, 네.
그래서 근데 가급적이면 오셔가지고 학과 생활을 열심히 해주시면은 네, 열심히 해주시면 좋습니다.
열심히만 하면, 응, 네. 그러면 이제 우리 친구들이 어학 쪽 내가 성실히만 하면 영어, 중국어는 졸업하기 전까지는 일단 항공사에서 원하는 수준까지는 갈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다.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네네.
그죠?
네네.
네.
저희가 그 졸업 인증제라고 해서 토익 몇 점 이상 이렇게 사실은 정해놨었습니다.
네네. 네네네.
지금은 저희가 그 살짝 좀 약간 낮춰놨어요.
낮췄어요?
예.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이 점수가 굉장히 높게 나왔습니다.
음,
예.
그럼 졸업 그까지 몇 점 정도 토익을 따야지 졸업이 가능한가요?
뭐 650, 750 정도인데 지금은 그거를 조금 완화시켰습니다.
아, 650. 네.
네, 졸업 시험으로도 지금은 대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네네.
그래서 면접 때 그 중점적으로 평가하는 부분이 뭘까 궁금하거든요.
네, 그 질문을 굉장히 학생들이 많이 하더라고요.
네.
저 너무 뚱뚱한데 저 어떡해요?
네.
뭐, 저 얼굴에 여드름 너무 많은데 어떡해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던데, 저희는 면접을 할 때 지금 현재 그 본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모습이 있잖아요.
음,
그 모습은 내가 뭐 예를 들면 영어 성적이 너무 없고, 뭐 학교 성적이 너무 안 좋고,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을 봅니다.
음,
그래서 얼마나 열정적으로 학교 생활을 열심히 할 수 있을지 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음, 음,
그래서 면접을 보실 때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정말 학교 생활을 정말 열심히 하겠다, 최선을 다하겠다, 이런 모습을 보여주시면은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뭐,
근데 오히려 뭐, 저는 뭐 성적 다 있습니다. 약간 이렇게 뭐 이런 그런 태도보다는 예, 예, 예.
아, 그렇죠. 항공사에 가서도 조금 힘들어질 스타일.
그런 태도보다는 예, 이게 정말 열심히 진짜 한번 열심히 해보겠다 이런 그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 아마 굉장히 예,
<laughs> 그렇죠. 네네네. 오케이. 네. 우리가 면접 성공을 위해서 이미지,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다른 학교 같은 경우는 뭐 흰색 티셔츠에 스커트, 운동화 뭐 이런 어떤 규정을 주잖아요.
음, 음, 네네네.
서원대는 우리가 뭐 면접 복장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고 이미지를 어디에 초점을 맞춰서 메이킹을 해야 되는지.
이제 서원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제 그 시험을 이제 날짜가 딱 정해지면은 그 날짜 일주일 전에 면접 질문을 다 공개를 합니다.
아, 면접 질문 공개.
네, 면접 질문을 다 공개를 하고 복장을 공개를 합니다. 복장을 이렇게 공개를 하는데 이런 것들을 좀 피하시면 저는 이렇게 하라기보다는 이런 것들 왜냐하면 대부분의 학생들이 굉장히 준비를 잘 해가지고 오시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피해 주십사는 걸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너무 화장을 진하게 해놓으셔.
<laughs> 학생답지 않은.
네, 학생답지 않게 이렇게 조금 화장을 조금 덜 하고 오셔도 괜찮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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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근데 너무 이렇게 조금 학생답지 않게 해가지고 오는 경우라던가 그런 경우는 조금 피해 주시면 좋고요.
네. 네, 네.
그리고 헤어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이렇게 스트레스를 혹시 많이 받으시는 분이 있는데 그냥 오셔도 사실 상관없고 포니테일로 깔끔하게 묶으시면 됩니다.
음, 음, 음.
치마 같은 경우에 어떤 학생들은 이렇게 좀 너무 이렇게 괜찮으신, 자신감이 넘치시는 분은 너무 짧게 입고 오셔가지고, 예, 오히려, 예,
음, 짧게. 네, 네, 네. 예, 예. 어쨌든 좀 복장 자체는 누가 봐도 무리가 가지 않게 조금 품이 있는 느낌? 요런, 그러면 이제 고3들 같은 경우는 9월까지 사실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네네, 네.
그죠? 어떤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준비를 하면 좋은 면접 결과를 낳을 수 있을지 팁?
음, 팁이랄까? 지금 이제 그 사실 이미지 메이킹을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렇게 첫 번째 단계는 뭐 이렇게 외모를 이렇게 머리를 어떻게 하거나 얼굴을 어떻게 하거나 요거는 단시간 내에 이룰 수 있는데 가장 마지막 단계가 이 스피치지 않습니까?
네. 네, 그쵸.
근데 이 스피치는 사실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본인이 지금까지 그 살아온 인생이 다 녹여져서 스피치가 나오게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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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요즘 이 단시간 동안에 사실을 할 수 있는 거는 그 스피치 부분 같은 경우를 굉장히 장시간 동안 면접을 보시면은 본인의 어떤 면들이 다 나오게 되죠. 근데 이제 저희는 다행히도 한 10분 정도 안에, 10분 정도 안에 이런 것들을 하기 때문에 일단은 그 깔끔하게 해가지고 오시는 게, 왜냐하면 이건 단시간에 누구든지 준비할 수 있는 거고, 또 하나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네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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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스마일.
미소.
근데 이게 면접을 하다 보면은 이제 어떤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굳어있는 학생이 있는데 이렇게 살짝 앉아가지고 미소를 하라고 이렇게 제가 이렇게 힌트를 이렇게 줘도 잘 안 돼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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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렵죠.
네.
긴장되니까. 예, 예,
그래서 이게 좀 약간 미소를 해주시면은 어떤 그 스피치로는 저희 어떻게, 그 스피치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걸쳐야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지만 단시간에 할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이제 좀 깔끔하게 유지를 하시고 스피치하고 그 Q&A 열심히 좀 준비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예. 예. 음, 그쵸, 그쵸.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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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약간 <laughs> 네.
지금 영어 가르치고 계시잖아요.
네네네네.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면접을 갈 때 뭐 영어 자기소개라든지 아니면 영어로 이렇게 좀 부각을 하면 아무래도 조금 주의를 끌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뭐 한 어느 정도까지 준비를 하면 좋을까요?
음, 음. 그 영어 답변을 만약에 이제 그 자기소개를 한번 해보세요라고 했는데 이제 네, 그 자기소개 포인트 너무, 너무 그 포인트는 너무 길게 하시면 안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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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예, 여러 명이 들어오기 때문에 너무 길게 하시면 안 되고 짧은 그 안에 본인의 어떤 강점을 넣어서 하시고, 그리고 영어로 하시고 싶으신 분은 준비를 잘 하셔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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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우리 서둥이, 자, 2학번이 될 서둥이들에게 응원의 한마디 마지막으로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수둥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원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고선희 교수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어려운 코로나라는 아주 어려운 시대에 여러분들이 이제 대입을 준비를 하시게 되었는데요. 생각을 한번 전환해 보세요. 지금이 가장 어려운 시기지만 이 어려운 시기에 여러분들이 들어갔을 때 앞으로 4, 5년 후를 생각하시면 기회가 여러분들에게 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말이 있죠. 그죠? 위기가 곧 기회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항공업계가 위기라고 생각하시는데 여러분들에게는 바로 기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기회를 스카이에서 원장님이랑 꼭 잡기를 우리 수둥이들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승무원이 되어 하늘을 날고 싶은 학생들의 꿈.
자, 우리 마지막으로 교수님이 우리 스둥이들에게 주려고 예쁜 노트 가지고 왔어요.
네.
예쁘죠? 예. 그래서 우리 수업 오면 우리 친구들에게 한 권씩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승무원이 되어 하늘을 날고 싶은 학생들의 꿈. 스카이승무원학원이 최선을 다해서 돕겠습니다.